두 마리 가자. 아이고. 아, 왜? 뿅? 이미야. <laughs> 숑숑. 전화 전화. 또 만났어요. 새벽에 내 와가 연어가 계속 집 지키고. 연어야. 어, 연어야. 아유, 우리 연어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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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아휴. 아우, 더워. 너무 덥다. 연어 괜찮아. 아유, 잘했어. 야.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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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니 싸웠다니. 이봐, 곳에서. 헉, 청아, 이봐. 무슨 일이야. 그놈이랑 싸웠어? 이봐. 싸웠다. 이 곳에 싸웠나? 응? 어놈이 이렇게 청이를 쭉 뜯어놨어. 그놈인데, 청이를 뜯을 놈은. 물린 건 아니지? 연어야, 연어는 괜찮나 보자. 아유, 이 새끼들. 연어야, 연어야. 이 새끼 잡아. 연어야, 연어는 괜찮나? 음, 알았는데. 아유, 이 짜스가 가만히 좀 있어봐. 이봐, 여기 아, 안에 상처. 어, 콩순아. 아이고. 어, 아, 여기 다쳐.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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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물렸네. 헉, 심하게 싸웠다. 생각보다 심하게 싸웠네. 어, 야, 약 먹자니. 아유, 어, 어, 어떡해. 어, 아, 또 미리부터 넣어놓고. 어머, 둘이 포기했다.
어, 알았어, 알았어. 자, 이리부터 더 넣자. 알아? 아이고. 아니, 그냥 있지. 알아. 아이고. 알아. 방법 내가 어찌할 수가 없다. 가래 간다. 바쁜 들이? 이 뭐야? 헐. 여기서 싸웠어? 미쳤네. 털. 그 둘이 싸운 게 맞는가 봐. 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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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전부 흰색 털이다. 이거. 아이고 무시라. 여기서 싸웠구나. 집에서 싸웠네. 아유. 연어가 왜 이렇게 보고 있노 했더만 뒤로. 팔구야. 팔구. 팔구. 응. 어, 토끼도 나왔다.
아이고야. 응? 모인다. 어, 친하네. 살구야. 이라. 오야, 이라. 살구야. 조끼 아니 진짜 착하다. 응? 조끼 왜 이렇게 착해? 할아버지들 야옹이는 진짜 착하네. 응. 라봉이, 라봉이 어디 가노? 라봉이. 귀여워. 청이 괜찮아? 청이 애들 다 아. 하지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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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지마. 너무 예민해져 있다. 너야, 아니 진짜 어디 갔다 와서 비를 이렇게 쫄딱 맞고 왔노? 응, 좀 닦아야겠다. 응. 아니, 비 오는데 연어야. 이봐. 어, 괜찮아. 좀 닦고 나가잖아. 연어야, 이리 가자, 이리. 연어야. 연어야, 네가 있으니까 네 호미리가 별로 안 커 보이노. 연어 이리, 연어 이리. 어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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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글바글하네. 어, 어. 이봐, 청아. <laughs> 우스탱이. 연어야. 이 연어들. 이거 다 있네. 으이그, 이 쫄따구들. 으이그, 뽀순아. 응, 산다.
무슨 이거 최고네. 무슨아. 아, 못나니. 순아야, 왜 이렇게 못나니, 이거.